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어, 제목 기쁘다 구주 오셨네입니다. 뭐, 뭐가 기쁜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의 앞에 구주라고 붙였습니다. 구주라는 말이 뭐냐? 구원의 주인이다 라는 말입니다. 또는 구원의 왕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나를 구원해 주신 주인이며 나를 구원해 주신 왕이다 라는 것이 구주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구약 성경의 메시아라고 하는 말과 같은 말인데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말이고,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할 때 그냥 이스라엘 사람들이 퍼뜩 떠오르는 생각은 뭐냐? 왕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주 예수 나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주, 우리의 구원의 주인 되시는, 주님 되시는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이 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쁘다는 겁니다. 근데 이 기쁨, 기뻐하는 어떤 어, 뭐라고 해요? 범위라고 해야 될까요? 제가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봤습니다. 오늘 성탄절이죠. 성탄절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이다, 이렇게 기념하는 날입니다. 정확하게 이 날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 예수님 근데 언제 태어났지? 이런 거예요. 그런데 따지고 보니까 요 날이 제일 좋겠다. 그래서 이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이라고 오늘 십이월 이십오일 이렇게 정했는데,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이라고 하는 것, 왜 오셨느냐? 죽음 때문에 오셨다. 죽기 위해 왔어요. 그래서 고난당하고 죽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그것도 예수님의 구원이라는 거고, 부활도 예수님의 구원이고, 성령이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를 감동시키신 것, 예수님 닮아가게 하는 것도 바로 우리에게 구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 재림하여 심판하실 때 우리를 천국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도 구원이죠. 그러니까 성령을 받아서 지금 살아가는 요 시대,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게 구원이에요. 믿으세요? 이게 뭘 믿, 믿습니다, 믿어야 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이론이에요. 정확하게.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신다고 우리 오전에도 원로 목사님이 설교하셨습니다. 내가 떠나리라. 아, 기껏 왔는데 왜 떠나? 내가 가야 나 같은 보혜사, 나 같은 위로자가 너희 편 들어줄 성령이 너희 각 사람에게 임한다. 나는 사람이잖아. 사람인데 여기서 만나면 저기서 못 하잖아.
그렇죠? 사람인데 막 여기저기 나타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일 인 여러 가지 역할을 맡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다 보면 뭐 뭔가 부족하죠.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은 사람이에요. 어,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예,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 요러, 요렇게만 만나지 미국에 있는 사람을 동시에 만날 수 없어요. 혹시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다른 걸로 만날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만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느냐? 야, 내가 가는 게 너희한테 유익하다. 왜? 나 같은, 나와 똑같은 보혜사, 위로자가 너희에게 올 것이다. 영으로. 그 성령이에요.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셨는데 성령이 임하시고서 끝이냐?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셔서, 아, 나 예수 닮고 싶다. 나 예수님처럼 착하고 싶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싶다. 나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싶다. 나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싶다. 화해하고 싶다. 이렇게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령의 역사가 성화인데 이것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거예요. 구원의 과정 속에 꼭 포함돼요. 성령이 하시는 일은 그거예요. 우리에게 맨날 방언의 은사, 신유의 은사, 병 고치고 막 샬라샬라샬라샬라 막 기도하고 막 무섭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런 거를 하기 위해 성령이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 닮아가게 하려고 성령이 오셨다. 그게 구원이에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함을 입은 자다 그랬어요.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얘기하신다는 거예요. 성령님 때문에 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알아? 내가 너를 얼마나 이뻐하는 줄 알아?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보면서요? 나를 보면서. 그래서 그게 구원이죠. 하나님, 아까 오전에도 그랬죠? 하나님이 무서워서 하나님 만날 수 없다고 그랬던 사람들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데 이제 예수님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 있게 됐고 하나님이 나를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딸이다, 아우 예뻐, 어우 어쩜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워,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이 바로 오늘 성탄이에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시작된 구원의 역사, 사랑의 이야기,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기쁘다, 구주 오셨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평생을 살아가며 내가 기뻐할 이유가 뭔가, 성탄절에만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힘든 순간에도, 짜증나는 순간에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저 잘 못해요. 아니, 정말 안 돼요. 막 기분이 조금만 상하면 그냥 얼굴에 다 써 있어요. 그리고 눈빛이 그냥 별로 안 좋아요. 맛이 가, 그냥 눈빛이. 그리고 일단 눈이 깔려. 예, 잘 안 마주치려고 그러고 막 그래요.
그런데 그렇다고 포기하겠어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데 우리 모두 함께 힘들 때나 슬플 때나 짜증날 때나 답답하고 화나고 그럴 때에도 기뻐할 수 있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